이 맵이 신기해서 여러 번 보게 돼염. 여러 번 보게 돼염. 아이, 36밖에 안 보이네. 50.36입니다. 클리어 퍼센트 50.36. 내가 또 여기 있으니 가리는구만. 빠밤 빠밤 두루루루. 마리오 게임 센터 5탄이라는 게임이래. 마리오 게임 센터 5탄 컨셉 맵인가봐. 미니게임이구만. 딱! 자, 이렇게 치고 툭 치고 내려가서 날개. 이번엔 나는 건가 본데? 에? 아, 이렇게 쳐야 되나? 돌아! 빰빰빰빠라밤. 뭐야? 뭐시요? 마리오 오락실인데요. 어? 뭐야? 어쩌라는 거예요? 이거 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치는 거 아니야? 어? 아까는 왜 안 나왔지? 아무튼 하나 놓쳤었구만. 오케이. 빠바빠빠빰. 뭐야 이번엔? 아하, 폭탄을 잡아다가 여기다 막 이렇게 쏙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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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우라는 것 같은데? 아! 쏙싹 쏙싹 쏙싹. 오케이. 쏙싹 쏙싹. 어? 저거 어디에 낀 거냐? 그냥 위로 던지면 되겠네. 두더지 잡는 것 같아요. 폭탄 갖다가. 오케이. 된 것 같은데? 야호! <laughs> 폭탄으로 두더지 잡기. 빰빰빠밤빠밤빠밤빠밤. 뭐야? 아! 아, 저 떨어지는 거를 어퍼컷으로 잡는 거요.
스타트로 드립니다.
<gasps>
근데 700원이 부족해서 9,000원 드리네요. 힝, 죄송해요. 화이팅.
아니? <laughs> 나야 thank you지. <laughs> 남현서님 감사합니다. 아이 고마워. 과분한 마리오. 뭐야 이건? 저 꽃 위에 올려놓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슉. 비켜.
빠라밤빰. 자, 가라! 아, 꼈다. 아! 저리가. 올려놓는 거야 이거. 타이밍 맞춰서. 지금이야. 가라! 또 꼈네. 이거 자꾸 끼네요 이거. 아, <laughs> 알맹이 자꾸 끼인다고. 지금! 그렇죠. 올라가서 저기 튕겨서 저걸 눌러주게 되고 터지네요. 그렇구만. 이런 고킬맵 좋아. 아주 평화롭고 얼마나 알차니. 자, 뭐야 이건. 요시 먹는 겁니다 이번엔. 냠 냠. 밥맛이구만. 아! 아! 아, 무작정 먹으면 또 안 돼요. 무작정 먹으면 안 되고. 저 물음표가 부서지도록 우리가 유도를 해야 되네요. 그렇구만. 어! 터졌다. 아, 저기 불이 있는 게 저게 점화가 되는데 타이밍에 맞춰서 냠냠 먹어줬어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잠시 대기. 아! 붙었다. 하나, 둘, 셋. 됐지? 그렇지! 근데 어쩌라고 뭐. 아, 위에도 블록이 하나 더 있네. 꽃이랑 꽃 사이에, 아, 불이랑 불 사이에 저거구만. 그러면은 요렇게 첫 번째 라인을 저렇게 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호호. 똘똘한데? 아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시를 버리고 가래요. 뚜루루루루루루루루. 아! 어허! 마장이구만. 오! 약! 대단한 쿠판에서 꽃이 하지만 여기서 리필이 된다는 사실. Yes. 이제 끝인가? Win! You win. 뚜루루루루. <laughs> 오, 끝났네요. 이런 알차고 고퀄맵은 당근 추천이지. 드시오. <laughs> 어유 드시오. 어유 드십시오. 알차다. 심히 알차다. 대단한데?